신경통은 신경구조에 발생한 손상, 압박, 염증 등으로 인해 발생하는 통증을 말합니다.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신경통이 발생할 수 있으며 흔히 다음과 같은 원인들이 있습니다. 1. 디스크의 손상으로 인해 디스크의 내용물이 누출하거나 디스크가 퇴화되어 인접한 신경을 압박하는 경우. 2. 관절의 퇴화로 인해 인접한 신경에 압박이 생기는 경우. 3. 어깨 관절 주위의 힘줄과 인접한 신경에 압박이 생기는 경우. 4. 교감신경을 따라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로 주로 얼굴, 목, 어깨, 팔 등을 침범합니다. 신경통을 완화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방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1. 신경통을 유발하는 활동을 피하고 휴식을 취하며 자세를 조절하여 신경에 가해지는 압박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2. 전문가의 지도 아래 물리치료를 받아 신경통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사지, 전기자극, 열치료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3. 의사의 처방에 따라 통증을 완화할 수 있는 진통제를 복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사용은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4. 의사나 통증 전문가가 신경에 직접 약물을 주입하여 통증을 완화하는 신경 블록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5. 만약 신경통이 심각한 경우 또는 보존적인 치료가 효과가 없을 때 수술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신경 구조의 압박을 완화하거나 손상된 부분을 수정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신경통의 치료 방법은 개인의 상황과 신경통의 원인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진단과 치료 방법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